언슬전 고윤정, 정준원, 계속되는 비하인드 스토리 대방출, 시즌2 나올까, 풀메 논란에 입 열었다. 그런데 정준원이 잠적한 진짜 이유는? 지금 이 시간 당신이 믿고 있던 그 평화로운 촬영 현장 뒤에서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미스터리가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모든 것은 한 통의 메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새벽 3시 16분 TVN 드라마 언젠가는 슬기로운 전공의 생활 제작진 공식 메일함에 익명의 발신자가 보낸 메일 한 통이 도착했습니다. 제목은 단 한 문장. 진실을 밝히지 않으면 모든 것이 무너질 것이다. 메이크업실의 형광등 불빛 아래 풀메 논란을 둘러싸고 속삭이는 소문들이 마치 작은 파문처럼 넓게 번지기 시작했습니다. 고윤정, 정준원, 그리고 풍년지라 불리는 5인방은 어느 때보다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연출했지만 그 이면에선 보이지 않는 균열이 점점 커지고 있었습니다. 촬영이 끝난 새벽, 카페 구릉도원에 모인 출연진들. 익숙한 배경음악, 향긋한 커피 내음, 그리고 오랜만에 만난 동료들이 주고받는 농담. 하지만 그 순간 고윤정은 갑자기 핸드백 속 핸드폰을 움켜쥐었습니다. 눈빛이 순간적으로 흔들렸고 그녀의 손끝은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나 오늘따라 좀 이상해. 뭔가 누군가가 우리를 지켜보고 있는 것 같아. 이 말에 모두 웃음을 터뜨렸지만 정준원의 표정은 굳어 있었습니다. 그는 연거푸 커피를 마시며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그가 보는 창 너머 낡은 가로등 아래 검은 그림자가 잠시 스쳐 지나가는 듯했습니다. 아무도 그 시선을 따라가지 않았습니다. 최근 온라인을 달군 풀메 논란? 고윤정의 다크서클 분장이 실제 컨디션 저하에서 비롯됐다는 소문. 팬들은 분노했고 제작진은 해명을 내놓았으나 의혹은 쉽게 사그라지지 않았습니다. 스페셜 방송을 앞둔 비하인드 인터뷰 현장, 한 기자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풀메 논란, 혹시 촬영 현장 내 갈등 때문이었나요? 잠시 침묵. 고윤정은 멀리 허공을 바라보다 입술을 달싹였습니다. 사실 저희 팀 안에 아무도 몰랐던 일이 있었어요. 하지만 그건 저 혼자만의 비밀은 아니었죠. 카메라는 정준원을 비추었습니다. 그는 고개를 숙인 채 두 손을 꼭 잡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정준원은 연락이 두절됐습니다. 매니저와 동료들이 밤새 그를 찾았지만 흔적조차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확인된 것은 촬영장 뒤편 어둠 속을 홀로 걷는 CCTV 영상 한 장뿐이었습니다. 동료 배우 한혜진은 눈물을 삼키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준원 씨가 마지막에 남긴 말이 있어요. 더 이상은 못 참겠어. 진실을 말해야 해. 제작진 내부 회의가 소집됐고 그 자리에서 드러난 충격적 사실.
누군가 출연진 사이에 스파이처럼 정보를 흘리고 있었던 겁니다. 각본에 없던 대사가 갑자기 배우 입에서 튀어나오고 촬영장 주변엔 늘 낯선 사람이 서성였습니다. 그 모든 퍼즐 조각은 결국 한 점으로 모였습니다. 정준원이 갑자기 사라진 바로 그날 밤, 24일 밤 10시 50분 스페셜 방송이 시작되자마자 전국이 들썩였습니다. MC의 질문, 정준원 씨의 실종 소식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고윤정은 떨리는 목소리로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제가 모든 걸 밝히겠습니다. 사실 저희 촬영팀 내에 정체를 알 수 없는 외부 인사가 오랫동안 잠입해 있었습니다. 저도 몰랐던 비밀이 하나씩 드러나기 시작했죠. 그리고 그녀는 그 익명의 메일이 정준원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폭로했습니다. 그 메일에는 제작진과 배우들 사이의 은밀한 대화, 조작된 에피소드, 심지어 시즌2 출연 조건까지 구체적으로 적혀 있었습니다. 관객들은 충격에 휩싸였고 방송사 공식 홈페이지는 마비 직전까지 폭주했습니다. 며칠 후 한 남자가 드디어 제작진 앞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얼굴엔 지친 그림자가, 손엔 구겨진 종이 한 장. 바로 실종된 정준원이었습니다. 그가 꺼낸 종이는 바로 그 익명 메일의 원본. 내가 왜 사라졌는지 이제 밝히겠습니다. 저는 진짜 우리 팀을 지키고 싶었어요. 시청률, 화제성, 그런 숫자 뒤에 가려진 누군가의 진심이 무너지고 있다는 걸 더 이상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정준원은 외부 압력과 내부 조작에 맞서 혼자만의 방식으로 싸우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심지어 풀메 논란마저도 일부러 누군가가 언론에 흘린 조작된 스캔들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사건이 마무리되고 모든 출연진과 제작진이 다시 모였습니다. 각자 조용히 손을 맞잡고 진짜 전공의 생활을 떠올리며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하지만 문득 카페 한켠에 놓인 작은 녹음기를 발견한 순간 또다시 모두의 등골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고윤정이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닌 것 같아. 누군가 우릴 계속 지켜보고 있어. 그때 또다시 공식 메일함에 도착한 새로운 메일 한 통. 제목은 단 하나. 진짜 이야기는 이제 시작이다. 이 미스터리는 끝나지 않았다. 언슬전 시즌2 과연 진실은 무엇일까? 이야기를 마치며 독자들에게 경고하듯 남기는 한마디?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드라마, 과연 모두가 진짜일까?